찬미가 막 이렇게 다 없기 때문에. 노아 할아버지가 금방주를 만드셨죠. 큰 홍수가 나리라 주께서 말씀하셨죠. 코끼리와 큰 곰이 방주 속에 들어갔죠. 큰 홍수가 나리라 주께서 말씀하셨죠. 강아지와 고양이도 방주 속에 들어갔죠. 큰 홍수가 나리라 주께서 말씀하셨죠. 더 있는데 그만하고 이제 첫 번째 면류관 쓰네 나오세요.
저기 스탠드 마이크를 앞에 놓으면 좋겠는데.
마이크가 마이크가 없어.
아, 제가
스탠드 마이크.
아크가 있잖아요.
응, 스탠드 마이크 있을 텐데.
있어요, 있어요.
응.
둘 다 쓰시는 거요?
결국은 내년에도 왜 두 개 붙는
어, 스탠드 마이크. 어, 귀여워.
도와달라고 그래서
장로님 감사합니다.
있었더니 이걸 갖다 주네요.
귀여워요.
우리는 하늘나라 가면은 면류관을 쓰고 흰 옷을 입고 거기 가면 또 찬미 면류관 저기 검은 거를 탄대요.
네.
그래서 이제 장로님이랑 같이 해보기로 할게요. 차려 경례.
준비. 어깨 허리에 손 올리면 준비. 시작.
면류관 쓰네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머리 깊은 옷을 입네 내 아버지 흰 옷을 입네 내 아버지 흰 옷을 입네 내 아버지 머리 깊은 검은 것 타네 내 아버지 검은 것 타네 내 아버지 검은 것 타네 내 아버지 머리 깊다.
네. 고무신 신고, 고무신 신고 이 번.
네.
고무신 신고.
여러분 옛날 어린이 적 기억나고 좋죠?
어, 무서워. 자, 안녕하세요. 어, 시작.
준비 시작.
고무신 신고 아장아장 느린 걸음 걸을지라도 해바라기 햇살아가듯 나도 예수님 따라갈 테야.
조약돌.
조약돌 주던 자그마한 섬 하늘 향해 두 발 벌리어 힘센 독수리 높이 나르듯 천사 손잡고 나도 갈 테야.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하고 사모님 나는 왕자다.
난 몰랐어요. 아니 왕자가
네 번째는 삭개오입니다.
노래 같이 불러주세요.
네,
이거까지 많이 했어.
준비. 어. 준비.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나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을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고서 이 세상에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나는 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내 말 이상해요. 나는 공주다. 내 앞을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고서 이 세상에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아멘. 삭개오 없어요? 삭개오?
공주가 어디
아, 삭개오 없네. 꽃가지에 내리는 꽃가지 마오구. 그 다음에 정장로님입니다. 준비 시작.
꽃가지에 내리는 가는 빗소리 가만히 기울이고 들어보세요. 너희들도 이 꽃처럼 마음이 고와라. 너희들도 이 꽃처럼 마음이 고와라. 시냇가에 종종종 우는 새소리 가만히 기울이고 들어보세요. 너희들도 이 물처럼 마음이 맑아라. 너희들도 이 물처럼 마음이 맑아라.
하늘의 고깔테야.
근데 다 잊어버려가지고.
오늘 제가 옆에 준비 준비하면 허리에
그거, 그거는 손놀이 할 때나는 건지 손놀이를 잊어버려서 못해요.
하늘의 고깔테야.
네.
손놀이 볼래? 시작.
아니, 아니 시작하면 내가 준비가 안 되는데 시작하면 안 되지. 우리 나이가요, 서른 전에 교회를 와가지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를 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어린이 교사를 해봤거든요. 그렇게 하고 에, 믿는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는 나이였기 때문에 감사를 드립니다. 에, 어린, 어린 소년 다윗이 물매가지고 그것도 할까 하고 준비를 했는데 가사를 잊어버렸어요. 그렇게 하고 지금 하는 게 뭐죠? 하늘의 꽃 같아요.
하늘의 고깔테야.
그것도 간신히 하려는 말라네 그래요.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하늘, 하늘에 곧 갈 테야 예수님 예비하신 집 그곳에서 너를 만나서 즐겁게 놀 테야. 저 하늘에 살 때에 이웃집에 누가 살까? 문 두드리면 늙어 나와 반갑게 만났으면. 어린 소년 다윗이 어린 소년 다윗이 어린 소년 다윗이 물매 가지고 물매를 만들어서 빙빙 돌렸네. 울리 누가 대신 좀 해주세요.
저기 하늘나라에, 저기 하늘나라에 종환이 집사님.
그게 제일 신나는 건데.
그 다음엔 해민문 아버지. 그 다음에는
어린이들 참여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지요.
네.
어, 텔마 집사님 설교 대회 갔을 때 갔다 오면서 차 안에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우리 집사님들이 기억력이 그렇게 좋으신 줄 몰랐어요. 다들 열심히들 하고 정말 재밌게 왔거든요. 어, 중간에 안 잊어버릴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하늘나라에 어떻게 갈까요? 알쏭달쏭한데 이게 안
올려야지.
혹시 중간에 까먹나 잘 보세요. 저기 하늘나라에 어떻게 갈까요? 저기 하늘나라에 무얼 타고 갈까요? 버스를 타고 갈까? 기차를 타고 갈까? 비행기를 타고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버스도 못 가요. 기차도 못 가요. 그럼 비행기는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비행기도 못 가요. 구름 타고 가지요. 저기 하늘나라에 어떻게 갈까요? 저기 하늘나라에 어떤 사람 갈까요? 힘세야 갈 수 있나?
많아야 갈 수 있나? 잘생겨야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힘세도 못 가요. 돈 많아도 못 가요. 그럼 잘생기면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잘생겨도 못 가요. 믿음으로 가지요. 지율이 보고 했어요. <laughs>
햇님은 아버지. 여러분들 준비 안 하신 분들도 생각해서 이따.
어린 여러분, 이 시간은 면류관 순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일 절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한번 하면 여러분 같이 한번 더 하겠습니다. 아니, 면류관 순회가 아니라 햇님은 아버지. 이게 말이 안 나옵니다. 어, 햇님은 아버지, 해바라기는 아들, 얼굴이 똑같이 닮았습니다. 아버지도 둥글둥글, 아들도 둥글둥글, 하루 종일 쳐다보면 싱글벙글 웃지요. 한 번 더요. 다 같이 합시다. 햇님은 아버지, 해바라기는 아들, 얼굴이 똑같이 닮았습니다. 아버지도 둥글둥글, 아들도 둥글둥글, 하루 종일 쳐다보며 싱글벙글 웃지요. 감사합니다.
나는 구원열차.
이게 저희가 어렸을 때는 성경학교를 너무 기다렸어요. 그리고 성경학교를 일주일이나 했어요. 옛, 옛날 어렸을 때. 네, 그래서 지금 구원열차인데 아, 생각이 잘 안 나서 그냥 생각하고 생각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같이 일 절만 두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창문 열고서 번역하고 다시 내리지.
않네. 장교 필요 없어요. 주는 나는 염려 없어요. 빠빠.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빠빠. 다시 한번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빠빠. 제한 염려서 나 걸어나가며 다시 내리지 않네. 장교 저는 장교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빠빠.
은혜네, 은혜네. 그 다음에 저 신집사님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은혜님도 또 신식으로 나온 그 구원열차 그거 같아요. 자, 우리 은혜네.
제가 아침에 꽃가지에 내리는 그 하려고 연습을 했는데 아, 목사님 여기서도 하고 또 말씀도 하고 그래서 찾다가 육백팔십삼 장 주님이 계신 가정 옛날에도 했었죠. 육백팔십삼 장 일 절 제가 하모니카를 하고 육 절만 같이 하겠습니다. 주 아가 맘에 계시면 행복된 가정, 행복한 가정, 행복한 가정. 주 아가 맘에 계시면 행복한 가정, 행복한 가정.